안녕 여러분, 우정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펄진주입니다.
오늘은 저희 집에 뷰티펄 진주씨를, 저랑 친한 동생을 데리고 왔는데요. 인구도 있습니다.
저희 동친이어가지고 놀러 왔어요.
<laughs> 네, 셋이 동친이어서 놀러 왔는데 저희가 평소에 그 옷 입는 스타일이 진짜 완전 다르거든요. 이 친구는 이제 띄워드릴 테지만 엄청 feminine한 청순 청순 무조건 스커트 스커트 네, 이런 거 이제 좋아하는 친구고, 저는 여러분들 아시죠?
청순. 어.
저도 여자 여자하게 입을 때가 있지만 이 친구의 그 여자 여자함이랑은 달라가지고 옷 바꿔 입어보면은 재밌을 것 같아서 같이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고요. 한 저희가 여섯 가지의 그 상황을 설정을 해놔가지고 그거에 맞춰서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laughs> 그럼 첫 번째 룩으로 갈아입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 거 너무 무난해.
저도 무난해요, 제 기준.
와, 예쁘다.
예쁘죠? 진주는 절대 그렇게 생각 안 하겠지만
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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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 어울리는데? 소화력 뭐야?
진주의 리액션이 너무 기대되는데요.
아, 미쳤나봐. 남, 아니, 썸남이랑 싸우러 가냐고.
미친나.
썸남이랑 맞짱 뜨러 가는 거 아니야?
아니 맥주 동네에서 맥주 한잔 하는 거죠. 멀리 나가서 맥주를 하는 게 아니라 집 앞에서 맥주 하러 한잔 하는데 누가 이렇게 꾸미고 나갑니까?
이거는 완전 데일리 룩이죠.
저, 저도 지금 되게 꾸민 거거든요. 이게 다른 방식으로 꾸민 거죠. 그 약간 예?
아빠랑, 아빠랑 맥주.
약간
아니, 썸남 만나러 가면은 조금 풋풋하니까 이런 대학생 룩 같이 입는 거지.
여기도 대학생 같긴 해.
앞에 맥주 먹으러, 어, 집 앞에 맥주 먹으러 가는 거라고. 썸남을 그냥 만나는 게 아니라 썸남이 동네에서 맥주 먹자고 부른 룩이거든요.
그치? 어. 맥주. 어.
네?
저는 이 바지를, 저는 이 바지 용역 갈 때 입을 것 같아요.
이미 일하다 온 바지.
이, 이 아니야.
일하고 끝나고 맥주 마시는 거 아니야?
체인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더워.
예. 아 진짜
아, 어떻게 이러고 썸남을 만나.
왜 그러고 썸남을 왜?
썸남이랑 오늘 마지막 날인 거야?
저 누구요?
예쁘지 않아요? 그, 그렇게까지 내가 생각한 것만큼 최악은 아니거든요. 내가 썸남이랑 얼마나 먹을 줄 알고 이렇게 딱 보는 바지를 입고 나가는 거야. 그 이렇게 이제 옷을 입었을 때는 attitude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게 수줍게 계시면 안 되고.
아, 이렇게요?
아니요.
박진주.
약간 뭔가 의도적으로 <laughs> 이렇게 짝다리를 짚으라는 게 아니라 약간 좀 풀어져 계세요.
야, 어, 어.
이게 어깨도 좀, 예. 저는 이게 소개팅 룩이고요. 저한테는 이러고 맥주를 마시러 가지는 않네요. 않아요. 것 같고요.
이건 완전 데일리 룩이죠. 니트, 바지, 자켓. 아주 기본.
표정이 안 좋다.
거의 이런 로퍼까지.
오늘 일당 십일만 원짜리 <laughs> 용역 나가는 룩이에요.
좀 이 옷에 잘 어울리는 포즈.
<laughs>
저
스우파, 스우파 나가야 될 것 같아.
아니 서태지 같아.
아니, 무표정으로 있어야 될 것 같아. 싸우러 나가는 거니까.
아니라고.
아, 소개팅 나가시나 봐요.
집안 맥주 마시러 가시나 보다.
잘한다, 잘한다.
해리 둥절 지금.
해리 충격받음.
이렇게 첫 번째 룩이 끝났고요.
모르겠는데.
미팅 룩.
브랜드 미팅.
진짜 미팅할 때 입을 옷 가지고 오셔야 돼요.
저는 진짜 미팅 며칠 전에
네.
오, 실제로.
미팅할 때, 네, 실제로. 그러면은
내가 어색해서 다 가까이 못 가겠어.
그러면은 저희 미팅 가는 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분주한 신. 아, 무슨 미팅을 저렇게 가?
안녕하세요.
저러고 진짜 저러고 가요.
아니 저희 행사 룩은 따로 있잖아요.
아니, 미팅, 아, 아, 그건 또 다른, 그거는 좀 그거잖아요.
파티 파티.
네, 파티잖아요. 이거는 미팅.
아니, 같은 주제 맞아요?
아니, 미팅 가는데 무슨 대학교 가는.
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여러분 들어봐요. 그 유튜버라는 직업의 미팅이라는 것은 격식을 차려야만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유튜버를 되게 잘 보여줄 수 있는 이렇게 어, 내 색깔이 잘 보이는 그런 룩으로 입고 가는 게 더 오히려 어.
아, 본인의 색깔이 잘 보이는. 저도
아닙니다. 격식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좀 더 깔끔한 룩을 입는 게 맞지 않을까요?
서로 색깔이 너무 잘 보인다.
티피오가 이게 같은 곳을 <laughs> 가는 게 맞는 것인지.
잘못 입고.
과 미팅 가시는 거죠?
아니요, 과 미팅 아니고요.
아, 아니구나.
진짜 브랜드 미팅이거든요.
애정이들도 우정 언니가 이렇게 입은 거 좀 궁금하시잖아요. 어차피 또 잘 됐다 싶어서 제가 또 애정하는 원피스를 입고 왔습니다.
저는 괜찮아요. 그냥 다만 이해가 안 갈 뿐.
어?
어떻게 이렇게 가는지 이해가 안 갈 뿐 저는 이렇게 되게 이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또 나름 이제 그 아이패드 정도는 들어가는 가방까지 이렇게 어, 네.
어, 저도 백팩이에요. 고급스럽죠?
저도 고급스러워요. 시엔느 사랑해요.
<laughs> 아, 드메리에.
시엔느 사랑해요.
아, 드메리야.
사랑해요.
진짜 말도 안 돼. 할머니 집 갈 때 이렇게 입고.
야!
아니, 이거 태도 왜 안 떼는 거야?
저 원래 귀찮아서 잘 안 해요.
우와. 신발 아래 타이어가 붙어 있어요. <laughs> 이번에는 아까 그, 아까 그 친구, 첫 번째 친구의 같은 무리.
저는 결혼식 가는 것 같아요.
결혼식 그러고 가면 안 돼요.
아, 그쵸. <laughs> 이거, 아, 이거 상견례 가는 것 같아요.
또 이렇게 입고 가지?
어떻게 브랜드 미팅이, 왜요?
아, 이거 신발, 이거 바지가 이게 이거.
바지가 원래 이렇게 좀 내려서, 아니, <laughs> 내려가지고요.
아, 방금 올렸는데.
안녕하세요. 유튜버 우정입니다.
아니지. 진주펄입니다 해야지.
아, 안녕하세요. 진주 펄, 뷰티, 뷰티펄 진주입니다.
미치겠다.
아, 이렇게, 이렇게 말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너처럼.
아, 나 이제 그렇게 안 해.
이렇게.
안녕하세요.
의장이에요.
아, 내가 그럼 제가 이렇게 덜 떨어져 보잖아요. 안녕하세요. 뷰티펄 진주입니다.
어, 똑같아요.
똑같지?
처음 뵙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분들에게 깔끔한 인상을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아주 제가 좋아하는, 제가 스트레이트 체형이기 때문에 이런 브이넥을 어, 선호하고요. 다리랑 팔다리가 조금 얇은 편이라 미니스커트를 좋아합니다.
강조를.
트위드 소재의 고급스러운 느낌과 백팩이지만 이런 골드 체인으로 해가지고 전체적인 느낌이 아주 깔끔하게.
저는 항상 말이 많아가지고 미팅하면 엄청 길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긴 시간에도 편안하게 앉아있을 수 있는 이런 룩과 그 나의 뭔가 그 컬러풀한 나의 그 뭔가 발랄함을 표현, 표현해줄 수 있는 이런, 이런 레드 자켓.
아, 힙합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Like this show to the break down.
안녕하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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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이렇게 처음 뵙겠습니다. 이렇게 해야지.
저 그렇게 안 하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내가 그렇게 가증스럽게.
마취총 맞은 거 아닌가요? 어머님, 아버님, 세아가 왔어요.
세아가 왔어요. 잘 지내셨죠? 그간 만수무강 아니 아니 <laughs> 뭐야?
하셨죠?
무강하셨죠? 제가 자주 찾아뵙지 뵙지 못해서 너무 죄송해요.
절대 안 찾아뵙는 매, 며느리 스타일.
어머니 저 일이 있어가지고 먼저 갈게요. 이거 분명히 포즈 잡기 시간이었는데. 네, 다음은 하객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네.
네.
오!
예쁘다.
오,
예쁘죠?
어.
이 정도면
너 좋아할 만한.
그래도 언니 좀 결혼식 갈 때 되니까 정상이 되는군.
그냥 비정상 만들어버리기.
희나 축하해.
아,
고마워.
희나 축하해.
기나 결혼 축하해.
잘 살아.
밥만 먹고 가는 친구들 같지. 축의 안 하고. 아, 너무 예쁘다. 이런 느낌. 아, 오늘 너무 예쁘다. 아, 밥 먹으러 가자. 빨리 가.
어, 가자. 밥 뭐 나온대? 하객 룩을 입어봤고요. 실제로 결혼식 갈 때 이렇게 입었던 룩을
응. 어, 처음으로 마음에 드는 룩을 입고 오셨네요.
네, 마음에 드실 것 같아서 조금 띠꺼웠는데요.
네, 드디어 제가 마음에 드는 룩을.
그렇지만 전 이게 너무 띠꺼워요.
아, 근데 우리 어제 옷을 고르면서 어, 이거 진짜 입는 옷인데 우정 언니가 극혐하겠다.
너무 예쁜데 이제 어, 너무 러블리하다 보니까. 그리고 저는 이런 미니 원피스를 입어도 이렇게 딱 달라붙는 거 말고 그냥 이렇게 일자로 쫙 떨어지는 그런 류를 좋아하다 보니까 굉장히 이 라인이 부담스럽게 느껴진다.
이렇게. 아, 그쵸, 그쵸. 저도 지금 조금 숨쉬기가 힘들어요.
<laughs> 스스로가 부담 바꿔 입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언니는 신발도 진짜 다양하다. 이렇게 빵, 어디, 바게트 빵 같은 신발을.
아니요? 어, 던져 안으로.
와, 이게 이렇게 남는 옷이야? <laughs> 이번에 처음으로 이, 이, 이 그녀가 당황했다.
아니, 아니 솔직히 이쁘거든요? 이 룩 자체가 이쁜데 그냥 그냥 약간 알레르기 올 것 같아가지고.
아, 그 결혼식 때 좀 캐주얼하게 입는 건 이렇게 입는 거구나.
네, 조금 manish한 느낌으로. 너무 요거는 너무 feminine한 느낌이니까 누가 저를 막 엄청 여자처럼 보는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럼 뭘로 보면 좋을까요?
저 중성.
<laughs> 중간이세요?
네, 중성으로 보는 거 좋아.
아, 중간이신 분이.
그리고 이 룩을 제가 되게 좋아하는 이유가 다리가 진짜 길어 보여요. 일단 이 바지 핏이 너무 이뻐가지고. 전 어때요, 여러분? <laughs> 여러분이 보기에 지금 저 어떤가요?
공주 같은데요? 부케 받으러 갈 것 같은 느낌.
음. 그리고 또 부케도 약간 이렇게만 아 놓친 다음에 왕!
어. 근데 나는 이렇게 잡을 것 같아. 일단 이 원피스는 FLOWOOM 제품이고요. 제가 좋아하는, 제가 옆콜라이기 때문에 이런 소프트한 베이비 핑크가 굉장히 잘 어울려가지고 퍼프가 살짝 이 팔뚝살을 가려주는, 그리고 다리는 또 보이는, 좀 전체적으로 클래식한 느낌에 잘 어울리는 이런 토트백을 매치해가지고 완성을 해봤습니다.
뾰족하고 이 굽없는 메리제인이 너무 싫어요.
왜요?
메리제인을 좋아하는데 메리제인도 통굽.
네.
응.
어.
아, 저는 통굽 안 신고요. 저 시, 지금 신발이 굉장히 마음에 안 들어요. 이렇게.
네, 어쨌든 저는 이렇게 입혀봤습니다. 결혼식이지만 저는 좀 그렇거든요. 이렇게 꼭 꾸며야 하는 곳에 가야 하는 룩은 진짜 작정하고 꾸며야 한다. 약간 이런 그런 그런 생각이 있잖아요. 근데 저는 꾸며야 하는 곳에 덜 꾸미고 가는 걸 좋아해요.
아, 예.
네.
덜어내는 거 좋아하시나요?
네, 좀 덜어내는, 누가 봐도 너무 꾹꾹 이런 거보다는 어? 저 사람 자기 스타일이 살아있네. 이렇게 보이는 거 좋아하기 때문에 요런 <laughs> 이렇게 한번 manish한 느낌으로 입혀보았답니다.
내 스타일. <laughs> 이거지. 너무 예쁘다.
진짜 날씬해 보인다, 진짜.
그래. 이, 이 팔 절대 못 놓쳐. 너무 예쁘다.
누구야? 이 사람 주인 맞아? 오, 예쁘다. 완전 날씬해 보여.
그치?
길쭉해 보이고.
살이 찢었어요. 어떡해. 아, 이렇게 그냥 이렇게. 어, 어. 지퍼를 못 잠갔어요.
아, 옆이 터쳐 있어요?
네, 옆에 터져 있어요.
알겠.
그래도 이렇게 가릴 수가 있어서.
저희 어, 이번 룩은요, 파티 룩입니다.
네, 파티룩.
이야.
여기서도 우리의 스타일이 엿보이는걸?
은근한 노출을 좋아하거든요. 그 다 내놓는 노출보다는
음.
와, 배를 어떻게 보여주지?
응.
저는 배는 절...
뒤 슬릿.
야, 뒤에 이제 살짝 트임이라던가 배 라인 여기 살짝.
저 이거 입으면 완전 worst예요. <laughs> 제일 두꺼운 배만 보여주고 팔다리 다 가려. <laughs> 지금 완전 반대잖아 우리.
<laughs> 맞아.
진짜.
허리는 잡고 이렇게 팔다리가 이렇게 좀 노출이 돼야 되는데 지금 <laughs> 모든 걸 가리고.
다 가리고 살짝 여기서 한번 끊어주는 거죠. 내 허리는 여기다.
내 허리는 이렇게 하고 나오는 거야. 네. 내 튜브는 이거다.
바꿔 입고 나올게요.
네. worst look입니다.
언니 all black 입은 거 처음 본 것 같아.
<laughs> 입어도 이런 식으로 입.
응.
근데 이게 사이즈만 잘 맞으면 그렇게까지 별로지는 않지 않아?
응. 예뻐.
어, 본인이 느끼는 것처럼 그렇게, 그렇게 최악은 아니에요. 음. 그리고 이 팔 부분이 널널하잖아, 이렇게.
응.
어어.
여기가 딱 붙으면 또 너무 부담스러울 텐데.
아, 그러니까 편하다 이거는.
그치?
생각보다 도전하기 쉬운 옷이었다.
네, 알아.
하지만 엄마 아빠가 저 멀리서 날 봐도 음, 어디냐, 진주 언제 오냐 이런 느낌.
못 알아본다.
살짝 등장할 때 너무 좀 프란체스카 느낌이 살짝 나기는 했어요.
응.
네.
저는 일단 그 앞바다리 못하는 옷을 정말 싫어해요.
아, 이 룩은요 삼십 분만 있다 나가야 될 옷이에요.
왜요?
아, 좀 힘들어, 힘들어.
아, 아, 네.
숨을 못 쉬거든요.
까줘요.
살짝, 어, 네, 살짝, 오, 오.
으, 이렇게 살짝 까주는.
오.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짧은 치마를 잘 안 입어요. 다리가 너무 붓고 그 핏줄이 엄청 튀어나와가지고 하지만 수술했는데 수술하고 나서도 더 부어.
음.
다리가 항상 부어있고.
와, 우리 완전 반대네.
그래서 이제 다, 저는 다리 사이즈가 뭔가 큰 편은 아니지만 가리는 게 훨씬 더 얇아 보이고, 음, 요렇게 짧은데 이 어중간한 곳에서 끊기는 부츠.
체형이 문제는 아닌데.
생기다 만 <laughs> 부츠.
너무 예쁘죠? 제가 제일 아끼는 부츠예요.
진짜 생기다 만 굽.
어머, 어머, 아니죠?
<laughs> 아니요.
이거는 또 타이어가 또 여기도 붙어 있어요.
옹졸한.
아니죠?
옹졸한.
얄쌍한.
옹, 옹졸한.
이제 좀 발이 작아 보이는 걸 좋아해서.
아니, 있을 거면 굽이 이만큼 있던가. 이거, 이거, 이 옹졸한 이 굽 진짜 너무 마음에 안 든.
아니, 아니죠. 그런데 이 앞코가 정말 예쁘지 않나요? 이번에 스퀘어잖아요.
네, 저희 이렇게 입어봤고요. 진주는 이렇게 파티를 간다고 합니다.
김밥 아닌가요?
내돈내산,
<laughs> 이거 내.
에? 아니요, 니 돈 니 산.
내돈내산 가능?
네가 돈을 내면 내가 입는다.
아, 근데 진짜 부츠 기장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요.
뭔 말인지 알 것 같아.
네, 저는 그리고 이 다리를 드러내려면 발목까지 다 보여야 예쁘거든요. 그 다리를 중간에서 끊어주는 게 너무 열받아요. 내 다리가 여기까지밖에 안 되는 느낌이잖아.
그런데 아니에요. 근데 실제로,
뭘 아니. 실실.
실제로.
실제로 보면은 <laughs>
을지로. 제가 또 피부가 허옇잖아요. 그래갖고 다리, 다리 여기만 보여서 너무 닭 백숙 같아요.
데뷔.
저는 김, 김밥 같고요.
말아줘.
아, 나 지금 뭐 한 거야? 나 오늘, 나 오늘 은퇴야.
열받.
와인잔 하나 들어줘야 돼.
짠 하고 이제 눈 동공만 겁나 돌아가. 핸드폰 하잖아.
맞아, 핸드폰 이렇게 보면서 아, 안녕하세요.
아, 빨리 친구 안 와서. 엄청.
그래도 좀 약간 그러면 시, 그 포토월 앞에 쓴 진주해주세요.
아. 근데 이제 오른쪽 얼굴만 보여주네.
<laughs> 이렇게 돌아서도
이렇게. 엄마가 드디어 정신이 나갔다.
안녕하세요. 아 진짜요? 아 저도요.
재밌지?
아, 진짜요?
아 많이 보셨구나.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감사해요. 저도 많이 보고 있어요.
하지만 한 번도 보지 않은.
아, 감- 아 감사해요. 아 이, 마팔이요? 아 저 너무 좋죠. 인스타 아이디가 어떻게 되세요?
아, 나 진짜 아파. 나는 좀 <laughs> 계속 웃겨가지고.
네.
다음은 성수동 신상 카페 가는, 그러니까 좀 핫플 가는 그런 저희의 daily look.
Let's go.
예, let's go!
음, 바지는 진짜 싫어하겠다.
음,
완전 진짜 우정 언니 룩이다.
맞아요.
멧돼지 잡으러 가시는 거 아니에요?
둘이 대치 상황 뭐야?
지금 아이아이 퍼 자켓 욕하시는 거예요?
아, 근데 예쁘다. 근데 진짜 예쁘다, 이거. 이런, 이 나연 뭐야?
바지, 바지에서.
이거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유행했던
나염이요? 포인, 포인,
돌청이야,
거잖아.
포인트요, 포인트요.
돌청.
포인트, 왜냐면은 퍼라는 게 조금 약간 feminine한 느낌이 있잖아요. 그 feminine한 느낌을 네, 중화시켜주는 거죠.
항상 다 중화시키네요.
그리고 이- 그 여기서 여성스러움을 조금 추가하는, 대충
오.
이렇게 묶어주면 이 여기가 안 짧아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퍼 입어줄 때는 묶는 거를 좋아합니다.
응.
저는 이제 여기 또 덩크를 신어가지고 이, 이 깔맞춤을 또 해줄 거거든요.
오, 맞췄어, 맞췄어.
나는 지금 집 보러 온 <laughs> 사람이고 알려주는 복덕복 사장님. 창과 방패를 제대로 보여주고 싶으신 건가요?
같은 것도 신었죠. 네.
아, 그렇다면 성공이세요.
보수 진보, 보수 진보, 진보 보수,
어머. 아, 이거는 이거 이거 삐 처리해주세요.
진보 보수, 진보 보수. 체인지하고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아마.
여기 너무, 여기가 왜 남는, 여기는 붙는데 왜 여기 왜 남는 거야?
어디 어디?
여기요.
더 올리세요.
아니 더 안 올라가요. <laughs>
나만 벌칙이야 지금.
저, 저는 이 친구가 아까 말한 대로 어, 창과 방패룩입니다. 여성스러워지려고 하면 남성스러움 한 스푼, 남성스러워지려고 하면 여성스러운 한 스푼, 그런 룩. 그러면서 이 한겨울 보온성까지 챙긴 그런 룩입니다.
네, 첫 번째 룩보다 저에게는 더욱더 힘들었던 <laughs> 시련이었어요.
더 싫어요?
이렇게 입고 다니어라고 하면은
다니어라고 하면은
돈을 받고 가능할 것 같습니다.
돈을 받아야 될 정도요?
일단 얘 때문이야.
바지 때문에 돌.
저도 죄송한데 이 바지 진짜 마음에 안 들거든요?
이 바지 얼마나 예쁜 바지인데요.
<laughs> 지금 이거 보고 지금 얘기하시는 거예요?
<laughs> 왜 여기가 남는지 모르겠는데, 아니, 그 가리키지 마세요.
여기, 여기.
어, 인간 트리룩 같은 느낌이에요. 이거 그래서 좀 크리스마스 때 입으면 사실 좀 예쁜데 차분한 그린 컬러가 봄에도 좀 잘 어울려서 추울 때 이거 하나만 입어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혹시 이 그 자켓은 계속 째로 걸치고 있는 거죠? 안 입고.
<laughs> 입, 입는데 이제 카페에 갔을 때 이렇게 딱 있다가 한 잔 마시고 아, 우리 사-, 좀 사진 좀 찍을까?
네. 아, 갔을 때 여기 어깨를 딱.
할 때 이제 그래 하고 하고.
아, 네, 어깨 라인이 진짜 이쁜 옷이네요.
아, 예쁘다. 어, 되게 부드럽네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어, 진짜 부드러워요.
네, 제 속살이 생각보다 부드럽거든요, 여러분.
저도 깜짝이야. 진짜 부드러워.
오!
맞지?
매끈하네, 완전.
여러분, 만져보고 싶으세요?
마사지.
바지 핏이 조금 띠꺼운데요.
저 지금 의류함에서 옷 다 주워 입은 사람 같아요.
<laughs> 아니, 너 그 혹시 옛날에 푸른바다의 전설
어!
전지현.
거기 나오는 그, 그 전지현이 옷, 어, 주워
어, 어, 전지현 믹스 매치.
저 지금 분리수거룩, 아, 뭐지?
입은 전지현, 전지현, 전지현,
의류수거함 룩이에요.
저기서 샤땡과 디땡의 콜라보?
박지연, 박지연.
아니, 저는 도저히 이렇게 매치를 못하겠어요. 아, 그 언니가 나랑 체형이 좀 다른가 봐.
어.
나는 일단 목 가리는 것도 원래 진짜 안 좋아해서 이것도 나한테 도전이었거든.
응. 아, 진짜.
근데 이게 옆에가 트여 있어서 어, 산 건데 이, 이런 거를 내가 잘 안 해.
어, 트였으니까.
일단 목이 없어졌지 지금. 얼굴이랑 지금 몸밖에 없잖아. 목이 없잖아. <laughs> 그래서 그래도 이렇게 한번 입어봐서 좋네요.
성수동 카페 가면 어떻게 사진 찍는지 한번 보여주시죠.
아! 거세, 거세 이렇게 찍을 것 같은데?
약간 뒤로.
다리는 또 길어 보이고 싶어가지고.
오. 꽤 괜찮은데?
응.
또 보다 보니까. 진짜.
따란 따라란딴.
에,
캐치 테이블 되나요?
네, 등록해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한 여섯 시간 있다 오시면 되세요.
<laughs> 이게
하! 아, 필승룩.
필승룩. 야, 뭔가?
그 내가 이제 딱 나갈 때 아, 오늘 옷 안 골랐는데 근데 이거는 무조건 성공이다 하고 입는 룩.
아, 뭐 입지? 아, 그쵸, 그쵸. 그렇게 입을 때 입을 수 있는 그냥 나다운 나룩, 우정룩, 진주룩 마지막으로 가지고 오겠습니다. 낭보
오늘은 내가, 이번엔 내가 복덕방.
그거 제 신발인데요?
아, 그래. 내 건지.
<laughs>
뭐야, 마음에 들었나봐.
오, 말을 그렇게 하면서.
아니에요.
우정룩, 진주룩.
필승룩.
제가 정말 뺀질나게 이번 여름부터 계속 입고 있는 이 밀로.
예쁘다 이거.
그쵸? 이거 이쁘죠? 핏이 진짜 이뻐요. 밀로 팬츠.
주머니가 몇 개예요?
어, 모르겠어요. 그냥 <laughs> 모든 수납을 다 여기다가 할 수 있는 펑퍼짐한 옷을 입어도 크롭 기장을 선택을 해가지고 다리는 길어 보일 수 있게 코디하는 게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
뒤에는 없죠? 어. 어.
다리, 다리 절단 룩.
좀 저는 그, 아, 자리, 자리 절단룩이 아니고요. 제가 집이니까 이렇게 살, 살이지만 그 이제 검은 색깔 스타킹 있잖아요.
네. 아, 껌스. 네네.
네, 그러면 또 다리가 길어 보이는 느낌을 줄 수 있고 겨울에 잘 어울리는 체크 패턴 그리고 이런 퍼 자켓을 같이 입어줬는데 안에는 또 오프숄더.
오.
아, 너무 꾸어. 너무, 너무 꾸네.
너무 꾹꾹꾹꾹꾹꾹
네, 근데 저는 이런 느낌을 가장 좋아합니다. 근데 언니는 진짜 패션 피플이다.
고요. 그 무슨 말이죠?
갑자기 좋은 말. <laughs> 아까까지 까다가.
아니, 어떻게 이렇게 다양한 옷을 예쁘게 매치하냐?
패션 피플이라는 말이 너무 킹받아요. 너 진짜 패셔니스타구나?
인스타 star and fashion people.
자, 여러분.
여러분.
네, 이렇게 옷을 바꿔 입고 나왔는데요. <laughs> 자꾸 패, 패션 피플이라는 말이 생각나.
아주 편안해요. 언니는 진짜 패션 피플 같아요. 진짜 예쁜 옷이 많고요. 저는 소화하지 못하겠어요.
갑자기 좋은 말.
평창동 땅 부자룩인데 조금 젊은 나이에 성공해서 미니스커트를 아직 입을 수 있는 그런 평창동 땅 부자가 되어 보았고요. 그래도 진주는 이거는 마음에 든대요.
네, 아주 편하고 좋네요.
네.
말 걸기는 좀 힘들 것 같이 생기긴 했는데 제가 원래 평소에 워낙 좀 feminine한 느낌 좋아하니까 제 기준 좀 꾸밀 때 이런 식으로 입는 편입니다.
아, 조금 진주 기준 힙한 거군요, 지금.
네, 맞아요. 오프숄더.
네.
음.
펼치면은 오프숄더. 여러분들 다들 아시겠지만 그냥 그 우정 룩입니다. 저는 진짜 좋아하는 룩이 뭔가 핏은 베이직한데 디테일들이 살아있는 룩을 좋아하거든요, 옷을. 그래서 패딩도 그냥 핏만 보면은 그렇게 특별할 거 없는 크롭 자켓이지만 이 팔 부분은 <laughs> 이제 그 소재감이 가죽으로 들어가 있는 뭐 이런 거를 입는다던가 이렇게 내려봤을 때 여기 곱창, 곱창 디테일이 있다던가 이런 식으로
음.
너 규인이 지금 마음에 들었다.
<laughs> 조금의 어, 디테일이 있는 룩을 입는 걸 좋아해서 이렇게 입어봤고
저 요렇게 지금 마음에 들거든요. 제가 원래 이런 후드 집업 안 좋아하고요. 너무 짧은 크롭 안 좋아하는데 이거는 어, 배가 안 보이는 크롭이어서 좋고 이 후드도 막 이렇게 쫙 붙는 그거 알지?
딱 모든 게 적당하죠. 맞아 맞아.
근데 그러면 목이 엄청 또 더 짧아 보여서 싫어하는데 요거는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너무 싫어.
평생,
안검하수가 오는 느낌이에요.
<laughs> 어, 그거를 견뎌, <laughs> 견뎌야 돼.
눈두덩이가 굉장히 무겁고요.
<laughs> 제가 그렇게 뚝딱뚝딱 걸어요?
안녕하세요. 우정이에요.
근데 진짜 이거 진짜 잘 어울린다, 이 룩.
응.
응.
그러니까 다른 사람 같다.
응, 힙합니다. 라라라라라라. 언니 안녕.
<laughs> 맞아.
<laughs> 언니 안녕. 오늘 재밌었어. 조심히 가. 언니 정산, 정산해줘.
똑같아. 인사하자마자 바로 작별.
언니 정산해줘. 아, 진주가 좋아하는 허리손 다리 앞으로 하나.
아.
인자한 미소. 오늘 저희가 입술색이 다 없어질 정도로 오랜 시간 서로의 옷을 바꿔 입어보면서 서로를 이해하는 시간이 되었을지를 잘 모르겠어요.
오. 어, 아, 예?
그거는. 네.
저 이해가 많이 되는데.
아, 많이 됐어요?
어, 네네. 네.
저는 어, 이해가 됐다기보다는 되게 재밌는 시간이었어요. <laughs>
<laughs> 저도 마냥 어, 이 룩을 다시 입으라고 하면 저는 못하겠지만 이 특히 마지막 룩은 지금 꽤나 마음에 들어가지고 비니를 한번 사볼까 고-, 생각을 처음 해봤고요.
이거 비니 괜찮아요.
항상 저 너무 틀에 갇혀있는 다른 룩을 입고 싶지만 어떻게 입어야 될지 모르겠었는데 언니 옷을 따라 입어보면서 아, 이, 이렇게도 입을 수 있구나, 뭔가 좀 도전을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된 것 같아요. 지금도 이 화면 속에 <laughs> 제가 너무 어색한데 근데 또 마음에 듭니다.
저도 굉장히 오랜만에 제가 한때 이십 대 초반까지는 feminine한 룩을 그래도 입을 때가 있었어요.
네.
그래서 오랜만에 그때 생각도 나면서 나에게도 이런 모습이 있긴 했었구나라는 거를 어, 오랜만에 다시금 느끼는 시간이었답니다. 네, 그 방청객은 혹시 어떠셨나요?
아, 오늘 새로운 모습을, 특히 진주 언니의 새로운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어서 너무 재밌었고, 진짜 <laughs> 우정 언니 다 소화한다. <laughs> 이 생각.
진짜 언니 다 잘 어울렸어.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 화면에서 대체 어떻게 나왔을지 모르겠지만 실제로는 그렇다고 하니까 많이 참고해주세요. 네.
네.
그러면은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한번 마쳐보도록 하겠고요. 진주씨 채널 많이 사랑해주시고 방청객
이제 팔이 점점 아프네요.
팔,
네, 팔이
<laughs>
하루 종일 팔을 들고 있었어요.
아픈 <laughs> 아픈 인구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는 당연히 사랑해주시고요. <laughs> 그러면은 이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바이!